머무르는 헤매임, 헤매이는 머무름, 무엇인가 헤아리다, 모르는듯 여전하다, 정처없는 정처있는 사춘기 성장통 다시한번, 그럼에도 다시한번. 아, 안녕하세요. 2기 파트 2가 완결되어서 처음부터다시 보았습니다. 1기는 이렇게 계속 나아가는 느낌이었다면 2기는 머무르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귀엽고 재밌고 전개의 속도감 무엇하나 그렇게 계속 보고싶네요. 그런데 이해가 되지 않는 점들도 있었는데요. 그냥저냥 나중에 앗! 하고 넘어가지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왠지. 그리고 보고있는 내내 무언가 좀 막혀있는듯한 느낌이 떠나지 않았었는데요. 아마 3기가 된다면 다시 나아가서 저의 이 마음을 뚫어주지않을까 싶네요. 좋았던 점들도 보통의 애니처럼 변화가 된 것들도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다음이 궁금한 애니? 네. 그럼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무직전생 2기 파트 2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